열정과 실력으로 사업하고 있는 신연재입니다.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 my story 지난주에 우리 양승남 사장님이 말씀해 주셔서 많이 궁금하셨죠? 네. <laughs> 저 my story 알고 계신 분도 있을 텐데 모르신 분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저는 사람 좋아하게 생겼죠? 네. 저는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제일 처음 저의 스폰서님은 전미영 이현 사장님, 김점희 hunseok 사장님, 노인경 이병모 사장님, 양승남 공현신 사장님이십니다. <clears throat> 저는 사람을 되게 많이 좋아하고요. 그래서 제일 처음 전미영 사장님을 이렇게 소개받았을 때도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데리고 온 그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사람이 좋으면 이 제품이 막 한 50%에서 사거든요. <laughs> 근데 저는 이렇게 사람도 좋아하고 예전에 그냥 주부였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결혼 생활이 18년이 18년이 되었는데 그동안 직장 생활은 거의 안 했어요. 남편이 직장 생활 하지 마라, 아이 그냥 돌보는 거 좋아해서 그렇게 했었고, 그 대신 항상 과로한 주부였어요. 그러니까 직장 다니는 사람들보다 더 과로해서 항상 집에 오면 소파에 두세 시간 퍼져서 이렇게 힘들게 있던 주부였는데, 그러면서 저는 아이가 하나예요. 근데 아이가 잘 먹지 않아서 식생활 쪽에 관심이 많았어요. 전공도 그쪽이었고. 그래서 아이 먹는 거에 관심이 많아서 이제 수원시에서 하는 안전먹거리 지원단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식생활 그리고 한살림 그쪽에서 운영위원을 하고 학교에서 그런 운영위원 하면서 이제 식생활 쪽에 많이 일을 하면서 여기 처음 뉴스킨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 아이들 저희 수원 사니까 광교산이나 칠보산에 유기농으로 농사 지은 데 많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농사 체험, 벼베고 이런 거 알려주고 모내기 어떻게 심는지 알려주고. 그래서 제가 논농사도 직접 짓고 텃밭도 2년 정도 농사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clears throat> 저한테는 항상 너 밥 먹을래? 화장할래? 그러면 뭐였을까요? 저는 화장했었어요. 왜냐하면 임신성 기미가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항상 임신성 기미가 너무 많아서 이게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럼 1년 내내 화장을 하고 그냥 화장을 꼭 하고 지냈기 때문에 동네 아파트에 있는 사람은 저를 직장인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항상 이렇게 입고 다니고 해서 직장인인 줄 알았는데 그 정도로 이게 저한테 너무 큰 스트레스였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너무 좋게 변한 언니 얼굴을 보고 이 뉴스킨을 만나고, 그리고 제가 건강상으로 되게 안 좋았었어요. 이게 여자들은 이게 자궁경부 쪽에, 근데 그게 백신이 없어요. 그래서 병원에서는 면역력을 키우세요. 근데 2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없어질 거예요? 안 없어졌어요. 그리고는 5년째 되던 날 제가 TR90이나 이걸 다 하면서 그러니까 몸도 많이 낫고 좋아졌거든요. <clears throat> 그랬는데 이거를 통해서 제가 가장 많이 느낀 거는 남편이 저한테 항상 남편이 큰 사고 때문에 장애를 있어요. 근데 그거에도 불구하고 저는 남편이 항상 제가 풍족하게 어떤 가정을 지내진 않았지만 항상 저는 지갑에 돈이 별로 떨어진 날이 없어요. 그런 팔자래요. 그랬었는데 <laughs> 어느 날 작년에 처음으로 현실 점검을 처음 하게 된 거예요. TV에서 왜 그 공사 현장이나 어떤 현장에 불나거나 아니면 일 때문에 사고 나는 걸 봤잖아요. 그러니까 제 남편이 이제 자영업을 하면서 한 번도 그게 내 신랑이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어느 날 그러니까 그게 10년 전에도 큰 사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잊어버렸던 거예요. 근데 그걸 보는데 어머, 저 현장에 내 신랑이 있을 수도 있겠다. 나는 내가 항상 힘들 때마다 그래도 신랑이 내가 알아서 다 해 해서 뭐 힘든 거 다 본인이 해줬는데 그 순간에 내 미래가 남편이 나를 대신해주고 다 우리 가정을 꾸려줬는데 그게 어느 날 없어지고 저 현장에 있는 사람처럼 저 현장에 내 남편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처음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뭔가를 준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 뉴스킨을 접하면서 우선 제일 첫 번째는 제가 너무너무 막 힘들다. 왜? 몸이 아프면 모든 게 귀찮잖아요. 근데 그 아픈 게 없어지고 내가 몰랐던, 하물며 제가 식생활 강사했지만 가장 그때 데모하면서 크게 많이 느낀 거는 경피독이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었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먹거리만 신경 썼지 그거에 대한 몰람도 많았었고, 아, 내가 내 미래를 그냥 막연히 아, 어떻게든 되겠지, 아, 신랑이 잘 벌어주는데 어떻게든 되겠지가 아니라 진짜 아, 내가 준비해야 돼, 그게 있구나. 그리고 이 뉴스킨을 알아보고 하면서 이게 그냥 내가 그냥 쓰는 것만 아니라 이게 진짜 권리소득이 그런 거야? 저는 아홉수를 너무 힘들게 겪어서 39살 때 사기를 당했어요, 남편이. 그래서 아직도 그러니까 그 권리소득이 막연히 했었어요. 지금도 한 달에 130만 원씩 들어와요. 그 대신 빚이 4억 5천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왜 건물이 있으면 그게 들어오는데 그런 권리 수익이 아, 내가 이 뉴스킨을 하면서도 들어오는구나를 알게 돼서 아, 이걸로 내 미래를 정말 준비할 수 있구나. 내가 막연히 생각하는 그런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가 아니라 진짜 준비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제 목표는 어제 랠리 갔다 왔어요. 그 앞에 왜 핀 받으시는 분들 보면 항상 이렇게 축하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니 제가 1년 동안 거기 무대를 한 번도 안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예쁜 드레스가 드레스 입는 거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몸매도 크게 나쁘지 않고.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정말 올라가야 되겠다 마음이 들어서 올 3월 루비 마감할 거고요. 그리고 6월 달까지 지금 이제 남편이 전업을 하신 줄 아시죠? 제가 미국 컨벤션 간 사이에 몽땅 다 팔고 한다고 그래서 막상 왔을 때 저거 그래도 그냥 하던 일 하지. 이거 금방 나는 그냥 돈 많이도 못 버는데 왜 금방 하지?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이번 랠리를 통해서는 남편이 저한테 그랬거든요. 자기 정말 노동 수입이잖아요. 자영업이. 근데 자영업자가 한 달에 1,000만 원, 2,000만 원 번다면 어느 정도 되는지 알죠. 그래서 자기는 정말 일로 다시 돌아가기 싫대요. 근데 내 마음에는 그래도 힘들 때 너가 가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이번 랠리를 통해서 정말 남편이 그렇게 하기 싫고 본인이 봤던 그 미래, 저보다 확실히 더 정말 열정이 크거든요. 그거에 내가 정말 힘이 되는 와이프, 제가 중학교 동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힘이 되는 어떻게 하면 뭐 그러니까 스폰서 어떤 방면으로 와이프가 돼야 되는 생각이 들어서 6월달까지 다이아 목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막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요. <laughs> 네, 목표 발표했고, 그리고 하나 더 있었는데, 예, 그렇게 하고요. 하여튼 제 이런 그 열정을 우리 사장님들한테 공표함으로써 또한 우리 사장님한테 열심히 많이 돕는 그런 형제 파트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예쁘게 더 잘 발표하라고 우리 의상 협찬까지 해주신 <laughs> 김지희 사장님 감사합니다. 자, 의상 협찬까지 받는 <laughs> 연사예요. <laughs> 네, 최강 열정 신현재!
비해피그룹에서 사업하고 있는 미친 열정의 여인 <laughs> 염회장입니다. 네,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저희 스폰서님은 박재선 사장님, 양승인 입창한 사장님, 양승남, 권영신 사장님이십니다. 네, My story는 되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저는 my story를 할 때 많이 울어요. 막 많이 우는데 이제 저는 my story 되게 많이 애착을 갖고 있는데 좀 날걸로 많이 해요. 저는 날걸로 많이 하는데 제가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전직은 빨간펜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학습지 선생님이었었어요. 네, 열심히 했었어요. 그 길은 제가 직접 찾아서 갔던 곳이었고요. 네, 저희 아이들을 정말 잘 키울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네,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해서 한 4년 동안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네, 4년 동안 일을 하고 지국장 승진을 바로 앞두고 있을 즈음에, 예, 너무 일이 싫은 거예요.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예, 그냥 기계처럼 일을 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발견했어요. 예, 맨날 아프다 그러고, 예, 그러니까 아프더라고요. 아프고 맨날 싸우고 애들 쥐어받고 맨날 그러더라고요. 아이들이 너무 미웠어요. 엄마들이 너무 미웠어요. 예, 그런데 제가 집에서 잠깐 쉬려고 생각을 해봤는데 못 쉬겠더라고요. 그래서 억지로 나가고 있을 때였어요. 마침 그때 수업을 하러 갔어요. 저희 VIP 고객 집에 갔는데 저희 스폰서님이 딱 있으신 거예요. 예. 아니, 뭐 거의 한 3년 동안 수업했던 아이인데 그동안 한 번도 안 오시더니 그때 와 계신 거예요. 아, 저분은 뭐지? 이상한 기계를 들고 있어. 그러면서 이제 저는 수업을 하고 갔죠. 근데 수업을 하고 나왔는데 뭐 안 지내는 거예요. 갈바닉을 해주시겠다고 갈바닉을 받았어요. 삼화팩을 발랐어요. 세상에 화장실에 가서 세수를 했는데 제 얼굴이 도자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나가면서 조심해야지. 나 이제 여기서 <laughs> recruiting 될 거야. 나 여기서 한 몇백 사야 될 거야. 조심해야지. 그리고 막 나갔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걸 막 했었어요. 그랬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먼저 질문을 하고 있더라고요. 바보같이. 예. 그래서 그렇게 저의 인연은 시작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제가 TRA였죠. 그때는 TRA를 팍 긁어요. 예, 그 다음 주에는 331C, 그때 12만 원이었나요, 사장님? 네, 그거를 제가 등록비를 냅니다. 예, 그러고 나니까 제가 선릉에 당연히 왔겠죠. 학교가 아니라 회사에 갔어야 되는데 거짓말 치고 토요일 날이었어요. 뻥을 치고 선릉에 8주 동안 열심히 나왔어요. 세상에 열심히 나왔는데 저희 스폰서님이 너무 멋진 모습으로 계신 거예요. 수석 컨설턴트셨거든요. 너무 멋지신 거예요. 그 모습을 보니 제가 어떻겠어요? 나도 저렇게 돼야지. 나 빨간 펜에서 내가 지부장이지만 진짜 선생님들 진짜 맨날 전화하고 왜 안 나오니 그런 것만 하고 있는 저였어요. 그래서 나도 저렇게 돼야지. 나도 빨간 원피스 입고 나도 무대에 서야지 하고 저는 이제 워킹쇼도 가고 그렇게 제가 선릉에 열심히 나오게 됩니다. 네, 재밌게 다녔어요. 근데 나오기만 하니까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그런 생각을 잠깐 들었어요. 그때 제가 성장해야 되겠구나 라고 결심을 하고 생각을 하고 결단을 내립니다. 루비를 가자. 네, 루비를 가고 파트너가 <laughs> 생기고 뭐 좀 시련도 있었지만, 네, 저는 뉴스킨을 하면서 너무나도 즐겁고 새로운 가치를 발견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또 다른 목표가 있다면 저는 뉴스킨 사업을 하면서 내가 우리 집을 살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laughs> 네. My story는 제 이야기다 보니까 좀 많이 눈물이 나기도 해요. 근데 스폰서님이 저를 선릉에 데려다 놓으시고 안 보이시는 거예요. 네, 혼자 크루즈를 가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건 뭐지? 저 어떻게 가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6개월 동안 맛있어요. <laughs> 6개월 동안 3,000포인트를 하면 된대요. 그럼 내가 크루즈를 탈 수 있대요. 그래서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해서 크루즈를 정말 탔어요. 네, 저는 못 탈 줄 알았거든요. 제가 타니까 부모님도 태워드리고 싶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정말 마지막에 목표는 저희가 어차피 팀엘리트는 되는 거잖아요. 어차피 100만 자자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뉴스킨 사업을 하면서 목표는 저희 부모님들, 네, 여행시켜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더 열심히 하는 사업자가 되겠고요. Recruiting 되셨나요? <laughs> 네, 실전에서는 더 날 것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제가 열정! 염혜정! 화이팅!